자, 안녕하십니까. 바른경제티비 유지윤 전문가입니다. 자, 지금 밖에 장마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요. 자, 이럴 때 계속 장마 시작이 되면 집에 제습기, 제습기 하나도 필요할 텐데 여러분들 주식으로 자 에어컨도 못 벌었는데 자 지금 이제 제습기 이제 빨리 벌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다행히 오늘 증시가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. 자, 앞으로 좀 당분간은 하방으로 떨어지는 것보다도 옆으로 횡보하거나 점차 아주 점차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쪽으로 일단 배팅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증시 상황 알아볼게요. 자, 여러분 어이, 놀라셨죠? <laughs> 저도 놀랬어요. 아우, 어떻게 이렇게 쪘냐. 자, 저 김정은 지금 자 갑자기 나와갖고 군사행동하겠다, 삐라마 어마어마하게 뿌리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나와갖고 군사행동을 연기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김여정이 악역을 하고 자 마무리 일단 한번 보여줄 거 보여주고, 예, 김, 그리고 김정은이가 착한 역을 지금 하고 있는데 한간에서는 자 요번에 지금 오늘 빅텍이라든가 스페코라든가 방산 관련 종목들이 오늘 지금 하한가하고 거의가 떨어지고 있었죠. 그동안 거의 한 삼백 퍼센트 올랐습니다. 빅텍 제가 그 말씀드리고 나서 이건 세력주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삼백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이 줬는데요. 자, 오늘 지금 하한가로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간에는 자 빅텍, 자 김정은이가 세력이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본인이 매집을 해놓고 자 어, 어, 저기 어, 이제 폭파시키고 아, 삐라 뿌리고 막 이렇게 해서 주가 삼백 퍼센트 띄워놓고 자 다 매도하고 나니까 자 나와서 군사행동 안 하겠다라고 하는 빅텍과 스페코의 세력은 김정은이었다라는 한간의 얘기가 지금 돌고 있기도 해요. 자, 연락사무소도 폭파하고 대남전단, 아, 아주 뭐 대남 총공세로 한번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나와서 유화책 갑자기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대북 문제는 아, 좀 너무 걱정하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이다 라고 좀 보고 있겠습니다. 그래서 북한 문제 뭐 당분간은 끝이고, 방산주도 지금 이제 하면 안 되겠죠. 이제 오늘 하한가 떨어지고 당분간은 뭐, 뭐 출렁출렁 거리겠지만 그건 완전 단기 영향이니까 그건 잘 볼 필요 없고, 자 보니까 오늘 그 뉴스를 보니까 자 저번에도 한번 소, 소개해 드렸는데 증권거래세, 증권거래세 양도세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양도세, 양도세. 앞으로 주식이 여러 번 거래할 때 거래세를 내는데, 자, 거래세를 내지 않고 어, 그 해에 얼마를 벌었는지 계산해서 세금을 매기겠다 이렇게 한 게 양도세인데, 문제는 이 거래세를 없애주면 됩니다. 거래세. 근데 거래세를 지금 없앨지 안 했, 안 없앨지 아직 지금 확실히 얘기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, 그러니까 안 없앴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지금 시뮬레이션 해봤는데 이 양도세, 거래세를 없애고 양도세를 받는 걸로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는데 지금 거래세 받는 게 세금이 더 잘 걷힌대요. 양도세를 받으면 세금이 덜 걷힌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거래세는 확연히 없애지 못할 것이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양도세 받고, 양도세 이건 지금 아무래도 받을 것 같아요. 이거 아무래도 시행할 것 같아요. 양도세 받아먹고 거래세 받아먹고 그러면 이중과세죠. 그러면 부담이 지금 상당히 심한데 거래세를 없애줘야 됩니다. 거래세, 양도세 받으려면 이 거래세를 영으로 만들어야 돼요. 영으로. 예. 그래서 증권사 할 수 있는 수수료, 그 정도 약간의 수수료만 내고 마음대로 거래할 수 있게 해야 이 양도세를 받아야 받아도 주가가 폭락하지 않을 텐데, 양도세 받아먹고 거래세 받아먹고 이중과세, 지금 뭐 세금이 만약에 줄어든다 그러면 이 양, 예, 거래세를 좀 줄이지 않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어떻게 될지는 어, 최종적으로 아직 며칠 후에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양도세 한번 운 한번 띄웠는데 실제로 어, 지금 양도세를 지금 부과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거래세는 인하하겠다는데 한 오 년 남았으니까 일 년마다 영 점 영오 퍼센트씩 내려주면 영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아무래도 양도세 세금 받아먹고 거래세도 세금 받아먹고 요런 식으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, 자, 이렇게 되면 주식하는 사람은 굉장히 좀 부담스럽죠. 자, 둘 중에 하나를 없애야 됩니다. 예, 그래야 주식할 때 좀 부담이 없는데, 자, 이건 뭐 지금 둘 다 좀 받아먹고 싶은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어떻게든지 세금을 좀 걷어야 되니까. 자, 뭐 만약에, 근데 양도세는 만약에 이십 퍼센트 벌었다. 올해 이십 퍼센트 벌었다. 아, 올해 만약에 백, 백 퍼센트 수익, 백 퍼센트 수익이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양도세 매긴다 하면은, 근데 그 다음에 손실이 날 수가 있잖아요. 손실이. 아, 그 다음에 손실 나면 어떻게 해? 손실 났는데도 손실 여기다, 여기다 돈 내고 손실 났는데 여기다, 여기는 뭐 안 낸다고 하더라도 냈으면 낸 거 갖고 벌었는데 이 번 돈 갖고 잃어버리면 오히려 지금 돈을 더 많이 내는 거겠죠. 그래서 만약에 손실이 나면 뭐 이거를 좀 보존해 주겠다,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자, 뭐 손실 난 거는 뭐 이월에서 좀 보존해 주겠다, 뭐 이렇게 나갔고, 뭐 올해 손실이 나고 내년에 수익이 나면 어, 저번에 손실 난 것까지 뭐 계산을 해서 삼 년 정도 합산을 해서 양도세를 매기겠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뭐 어떻게 될지는 실제 한번 해봐야 되겠고, 한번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뀌고 나면 정말 어떤 게 더 나을지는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거래세를 아예 양도세 받아 먹으려면 아예 없애고, 양도세 대만에는 옛날에 양도세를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매기려다가 아주 주가가 아주 폭락을 해버렸어요. 증시가. 그래갖고 이거 폐지해버렸는데, 자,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양도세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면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. 단! 이 거래세를 반드시 없애야 된다. 거래세 이거 뭐 찔끔찔끔 남, 남겨놓고 양도세 받아 먹으면 오히려 우리 굉장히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상당히 좀 부담스럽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세금을 많이 받아먹는 쪽으로 일단 하겠죠. 자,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가 주가가 좀 잘 올라가고 있어요. 자, 호재적인 뉴스를 좀 살펴봤는데, 자, 하반기에 스마트폰 시장이 좀 살아날 것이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상반기에는 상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상당히, 어, 스마트폰 시장이 위축이 됐는데 하반기에는 좀 살아날 것으로 보고 있고, 삼 분기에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기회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하반기에, 어, 갤럭시 노트 이십이 나오고 있고요. 자, 갤럭시 에스 이십은 지금 판매량이 극히 좀 저조합니다. 그래서 계절적 성수기에 힘입어서 수요 좀 증가가 좀 예상되고 있고, 코로나십구 봉쇄 완화에 따라서 공급망이, 아, 재, 아, 정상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그동안 위축됐던 스마트폰, 아, 스마트폰 시장이 좀 살아나는데 삼성전자가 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경쟁사들이 약해지는 비수기이기 때문에 삼 분기에 아, 삼성전자가 신제품을 이렇게 내놓게 된다 그러면 삼성전자가, 아, 스마트폰 쪽으로 상당히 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일단 갤럭시 노트 이십 그리고 갤럭시 폴드 투 요게 좀 신제품으로 좀 나올 것 같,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좀 바람몰이를 해갖고, 자, 이 삼성전자 주가에 좀 상당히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자, 오늘 일단 증시 상승하면서, 자, 삼성전자가 일단 증시를 좀 이끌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재용이 형! 야, 너무 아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에, 반도체 공장 가서 번쩍하고 있고, 배터리 쪽도 가보고, 또 <laughs> 검찰도 왔다 갔다 거리고, 아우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진짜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판입니다. 자, 이 검찰 문제는, 법적인 문제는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한 사 년 동안 끌어왔죠. 이건 뭐 어떻게 되든지 빨리 해결을 해줘야 이 재용이 형이 열심히 좀 일을 할 수 있겠죠. 자, 또 가전 또 어, 삼성전자 가전 또 시장에 또 가갖고 또 제품을 또 살펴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야! 이 안에 빨래 넣는 거 누구야? 하고 있는 표정이죠. 그랬더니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빨래 넣는 거 아니고 이거 지금 오신다 그래서 제품 이렇게 일부 넣어줬어요. 딱 이 표정이 그겁니다. 여기 표정이죠. 아, 이 빨래, 빨래, 내 빨래 아니에요. 아, 이 빨래 이거 넣어놓으면 안 돼. 하는 표정인데. 자, 삼성전자, <laughs> 삼성 세탁기 잘잘 굴러가야 여러분들이 또 많이 사줘야 삼성전자 주가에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삼성전자 주식 샀는데 엘지전자 제품 잔뜩 사면은 <laughs> 안 되겠죠? 엘지전자 주식을 사놓고 어, 예, 이걸 또 하면 모르겠지만, 자, 그리고 냉장고도 좀 쳐다보고 있습니다. 냉장고, 야, 냉장고 정말 비쌉니다. 요즘에 뭐 기본이 뭐 싼 거는 뭐 백만 원대도 있지만 뭐 좋은 거 이런 것들은 뭐 사백만 원, 팔백만 원까지 뭐 붙어 있어요. 냉장고가. 아, 또 냉장고를 딱 봅니다. 자, 세탁기 보고 냉장기 딱 보는데 열어봤는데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그래서 야, 이거 참 센스가 없네. 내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목마를 텐데 음료수 하나 넣어놨으면 내가 먹을 거 아니야? 이렇게 딱 표정이잖아요. 딱 표정이, 야, 음료수 하나 없냐? 아우, 진짜 이 센스도 없는 사람들, 아이고 하는 표정입니다. 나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어야겠다라는 표정입니다. 재용이 형 한번 찾아오면 제가 아이스크림 한번 사드릴게요. 한번 찾아와주세요. 자, 그리고 자, 제가 그 삼성전자 홍보실에 자, 자, 재용이 형 너무 힘드니까 검찰도 다니고 지금 반도체도 다니고 가전제품도 다니고 지금 몸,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홍보실에서 일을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요. 자, 삼성전자 어 이렇게 오너가 열심히, 씨이오가 열심히 일하면 같이 힘 좀 내주라고 재용이 형 힘내세요! 라고 한 번씩 외쳐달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삼성그룹에 다니신 직원분들 아무도 그렇게 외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. 홍보실 전혀 일을 안 하고 있어요. 삼성전자 이게 삼성 홍보실에서 전혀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몇 번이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. 제가 무료로 삼성전자 가서 삼성그룹에 가서 강의, 강연에 뭐 힘내라고 강연에 한번 해주겠다고, 해주겠다고 했는데 아무런 연락이 없습니다. 이거 보지도 않고 일도 안 하고 지금 잠만 자나 봐요. 월급 받으면 일을 해야죠. 자, 재용이 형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우리 삼성그룹 본사 직원 여러분들 다 열심히 일해서 재용이 형 힘 좀 내게 해주세요. 그래야 삼성전자 주가 팍팍 올라갈 거 아닙니까? 자, 그리고 자, 이게 두 달 전에 제가 여러분들 추천한 종목들, 추천한 종목들 매수해 봤는데 두 달 정도 지났고 제가 삼 개월 정도 운영해보고 끝내겠다. 삼 개월 정도 추천하고 그냥 가져가 보고 결과가 어떤지 보여주겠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되나, <laughs> 어떻게 되나 한번 봐, 보자고 했는데 일단 이게 지금 이 개월 정도 지난 상황이거든요. 이 개월 지난 상황인데 일단 수익이 어, 나쁘지가 않습니다. 카카오 역시 대세 상승장, 제가 얘기한 게 뭐죠? 어, 지난 사 개월 동안 지사 폭락할 때 V자 상승 나온다. 반드시 반등 나온다. 무조건 사자라고 얘기했고 그 사 개월 동안 이 상승 곡선이 나올 거라 예상 예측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우량주 위주로 계속 추천을 계속 쭉 드렸는데요. 전체적으로 다 사지는 못했어요. 못 산 것도 있고 약 팔십 퍼센트 정도는 어, 일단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게 갖고 있는 거 좀 봤는데 카카오가 제일 많이 올랐어요. 육십일 퍼센트 지금 수익이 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네이버 역시 언택트 종목에서 정말 많이 갑니다. 네이버 지금 오십팔 퍼센트. 네이버 저 옛날에 몇 년 전만 해도 주가 이렇게 했을 때 야, 더 이상 누가 얼마나 이게 성장할 것인가 의문이 많았죠. 네이버 의문이 많았죠. 그런데 그걸 딛고 또 올라가고, 야, 더 이상 할 사업이 뭐가 있겠니 네이버 그랬는데 또 새로운 사업이 나와서 주가 올라가고, 야, 이거 진짜 고평가됐다. 더 이상 못 올라가, 못 올라가겠다. 그런데 또 코로나십구 나오면서 또 언택트 하면서 또 올라가고 계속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성장 가능성 있는 기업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중간에 사다가 좀 멈추, 멈춰더라도 이 기업이 계속 성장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절대로 여기서 매수하는 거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관찰하고 봐야 됩니다. 성장 산업은 계속 간다. 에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성장 가능성이 있는 게 뭐죠? 바이오입니다. 바이오. 바이오가 있고, 요거는 이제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지만 제일 가능성이 있는 건 뭐죠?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먹을 수 있는 거 이차 전지죠. 이차 전지. 이차 전지, 이차 전지 쪽으로 좀 집중을 한다, 하자. 성장 가능성이 가장 눈에 보이는 업종이다 라고 좀 말씀드렸는데, 자, 앞으로도 지금 이차 전지 쪽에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을 가진다면 하반기 그리고 내년, 내후년 그래서 이차 전지 쪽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여러분들 이 종목 많이 올랐다고, 이 업종이 많이 올랐다고 놓치지 마시고 계속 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콜마, 아, 콜마 비엔에이치, 요거는 이제 다단계 약품 업체인데 계속 지금 중국 쪽에 진출해서 사업이 크게 사-, 확-, 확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십 퍼센트대 수익 나고 있고요. 엘지화학, 엘지화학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사십팔 퍼센트, 삼십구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맨 처음에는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수익이 훨씬 좋았는데 엘지화학이 못 갔거든요. 근데 엘지화학이 지금 하반기 탄력을 받으면서 훨씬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를 좀 능가하고 있습니다. 아이, 올라가고 있고, 이것도 지금 중간에 들어가서 사십팔 퍼센트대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요. 삼성 바이오로직스, 예, 요 종목 삼성전자, 예, 삼성전자 사지만 말고 삼성전자 그룹주를 사자라고 제가 저번에 한번 방송을 드렸는데, 그 차원에서 나간 게 삼성 바이오로직스, 예, 요번에 또 이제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대 수익 나고 있고요. 어, 피엔티도 지금 수익 올라가고 있습니다. 십사 퍼센트. 이 밑에서부터는 이제 수익이 좀 크진 않아요. 문제는 이제 삼성전자, 삼성전자가 이제 팔 점 오 퍼센트 수익 났는데, 어, 삼성전자 뭐 안 움직인 것처럼 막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조금씩 계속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좀 보-, 보여드리고 있죠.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 지금 사놨으면 팔 퍼센트대 수익에다가 자, 삼 퍼센트대 배당 수익이 나오니까, 에, 이것만 나중에 계속 먹더라도 여러분들 안정적인 자산운용이 가능하다라고 좀 설명해 드렸는데, 자, 이렇게 일단 설명한 대로 일단 주가가 잘 움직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호-, 다만 호텔신라가 아, 못 가고 있습니다. 호텔신라하고 여행주 모두투어, 모두투어는 여기 지금 사지를 않았는데 모두투어가 좀 마이너스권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떤 종목이 보인다. 그래서 한 종목만 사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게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분산해서 사야 된다. 한 다섯 종목 정도는 여러분들이 한 비중 이십 퍼센트로 너무너무 많으면 안 돼요. 어떤 분 종목 상담하고 얘기 한번 들어보면 대부분 열 종목씩 들고 있어요. 열 종목씩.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고 해서 다 사는데 이렇게 많이 살 필요 없습니다. 대표 업종이라든가 갈 수 있는 종목들 그렇게 해서 다섯 종목 내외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나눠 그랬다면 요번 장에서 여러분들 다들 좀 수익이 났을 텐데요. 자, 어떻게 좀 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한번 차트를 보면서 한번 여러분 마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. 자, 삼성전자. 자, 최근에 여기 주가, 아, 기관 메이저들이 오면서 주가 올라가느냐 싶었는데 또 떨어졌죠. 떨어졌는데 다시 또, 또 만만히 또 올라주고 있고, 오늘 삼 점 칠 퍼센트대 좀 수익이, 아, 좀 수익, 주가가 좀 반등해주고 있습니다. 떨어졌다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, 자, 이런 종목들을 뭐 계속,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. 예, 놓치지 말고. 자, 보면은, 자, 이 가격대에서는 계속 주가가 지지해주고 있죠. 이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월급 타듯이, 월급 타면 계속 이렇게 분할로 이 가격대에서 사들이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하반기에 주가 반등 나올 때 여러분들 이게, 어, 수익 나고 배당 수익 계속 배당 수익 한번 수익이 났으니까 뭐 십 퍼센트라도 수익 났다고 해보세요. 그럼 매년 삼 퍼센트씩 수익 나오니까 계속 들고만 있어도 삼 퍼센트씩 매년 받아 먹을 수 있는 은행 이자보다 훨씬 낫다는 얘기죠. 예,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면, 어, 좋은 종목입니다. 삼성전자 계속 뭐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좀 들고 가시고요. 아, 가져간 분들 뭐, 뭐 팔 필요 없겠죠. 물론 이제 여기 이 고가에 물려있는 분들만 조금 힘들 텐데 이분들도 역시 돈이 있으면 있다 그러면 이 가격대에서 좀 저점에서 분할 물, 물타기 했으면은 평균 단가 좀 내려가니까, 아, 좀 조금만 올라가. 지금 정도면은 거의 이제 본전 가격 됐겠죠. 물론 물타기 안 하고 그냥 들고 계신 분들은 아직은 마이너스겠지만 뭐 일단은 이 밑에서 바닥에 산 사람들은 일단 다 전부 다 수익일 것이고요. 자, 이런 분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들고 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이 완전히 그냥 박살난다 이렇게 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, 에, 갖고 가면서 수익, 에, 수익을 올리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빅텍이 지금 올라가다가 지금 하한가 오늘 떨어지고 있고요. 여기서 나갔죠. 여기서 여기서 추천 나갔는데 삼백 퍼센트 올랐어요. 삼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. 아유, 제가 이거 여러분들 설명하느라고, 아, 못, 예, 못 샀습니다. 세력이 개입된 종목이라고. 아유, 빅테가, 아유, 내가 못 샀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가니, 아유. 자, 다음에 또 세력주 한번 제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깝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, 어, 이런 거 제가 뭐 추천하는데 세력주다 이렇게 하면 보고만 있지 마시고 한번 백만 원, 오십만 원 사보세요. 그냥 뭐 영화 사보세요. 사서 뭐 여기서 오십만 원 삼백 퍼센트 얼마입니까? 아, 백만 원 샀는데 삼백 퍼센트 얼마입니까? 삼백만 원, 삼백만 원. 에어컨 하나 사네. 제습기도 하나 사네. 어, 쭉쭉 사네 이거. 어?
백만 원 갖고 살 수 있는 게 또 세력주니까 이거 뭐 많이 산다 그러면 부담스럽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조금씩 사갖고 한번 여러분들이 실력을 익힌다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시면 뭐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. 뭐 지금 당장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주식 일 년만 하고 끝낼 거 아니잖아요. 올해도 실력 쌓고 내년도 실력 쌓고 내년부터 여러분들이 전문가, 저보다 훨씬 뛰어난 전문가가 누가 될지 모르는 거니까 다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실력을 한번 쌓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궁금한 거 있죠? 자, 여러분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